예, 안녕하세요. 이병호수집티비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 이제, 아, 아까는 이제 양용태사님과 교환한 걸 봤고요. 오늘은 현성군하고 교환한 거를 좀, 예, 같이 볼까 합니다. 어, 굉장히 재밌어요. 그, 이거는 이천육 년이고 이건 천구백구십팔 년도입니다. 한 사백 개 되고 이게 한 이백 개 정도 되는데요. 어, 제가 산 건 아니고요. 액면으로, 예, 액면으로 그냥 그 받은 겁니다. 어, 이천육 년은 그 동전이 신동전, 구동전 나와서, 어, 많이 이제 지금 뒤집개선 그래도 그나마 나오는데 굉장히 그 귀해지는 동전 중에 하나죠. 팔십오 년도, 이천육 년도 정도는 그냥 집에 공간 되시면 그냥 모으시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 동전 같은 경우에는, 음, 제가 모으시라고 얘기는 못하겠어요. 일억 개 미만이긴 한데 그 시대의 동전 중에서는 최고 많이 나온, 아, 그, 그 시대는 동전을 많이 찍었습니다. 근데, 어, 보통 일억 개 이상이었는데 구십팔 년도만 일억 개 미만으로 찍어서, 어, 굉장히 그, 예, 최소 동전을 찍은 거죠. 그 구십 년대 동전에서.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으시는 분들이 많긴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모으셔도 되고, 예, 모으지 않으셔도, 예, 되는 동전 중에 하나인데요. 음, 앞으로는 좀 귀해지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지금은 굉장히 잘 나오, 잘 나와서 모으란 얘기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아주 그냥 귀여운 선물인데요. 예, 이렇게 보시면, 예, 펭수, 이, 이게 엄청 귀엽더라고요. 예, 펭수. 예, 그 다음에 요것도 펭수. 예, 띠부띠부실이고요. 제가 이제 띠부띠부실을 모으니까, 예, 준 겁니다. 이거는, 예, 껌종이. 제가 또 껌종이를 모으는데요. 굉장히, 굉장히 분홍색으로, 예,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예, 이모티콘도 카톡에 이모티콘도, 예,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굉장히 귀엽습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도, 예, 백 원. 제가 아까 그 초년도, 예, 초년도 동전 한번 저번에 얘기할, 방송할 때 얘기했었는데요. 초년도 동전은 천구백칠십 년 요, 요런 백 원짜리 초년도 동전들은 무조건, 예, 많이 모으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동전을 수집할 때 처음부터 끝까지 모은다는 그런 개념이 있다면 일 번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만 이천 원 정도에서 뭐 굉장히 상태 좋은 거는 뭐 만 오천 원 이상도 가지만 가격이 굉장히 높게 뛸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초년도 동전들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 동-, 동전은 이제 모으시기를, 예, 바랍니다. 그리고 예, 오늘의 하이라이트, 예, 기념주화 이 차분 황동화, 예, 예. 요, 이렇게 황동화 많이들 갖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저는 이제 그 황동화보다는 그 요 당시에 나온 게 이제 김연아 은화라고 해서, 어, 제가 지금, 음, 갖고 있나 모르겠네요. 제가, 음, 넣진 않았었는데, 아, 아니, 지금, 지금 제가 지금 갖고 있진 않나 봐요. 옆에, 옆에 있나 찾아보는데요. 어, 예, 김연아 은화를, 예, 샀고요. 그 나머지 것들은 굉장히 비싼, 이게 은값에 비해서 육만 원 정도 받았기 때문에 굉장히 비싸서 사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황동화는 이제 그 현성군하고 교환을 했는데요. 예, 이렇게. 예. 황동화 굉장히 크죠. 네. 예, 굉장히 뭐 소장 가치보다는 그냥 놓고 보는, 예, 그런 맛이 더 큰 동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예, 오늘의 하이라이트, 예, 현성군이 보내준, 예, 그 오십 원인데요. 천구백팔십오 년도, 예, 준특 특년도 보냈습니다. 예. 어, 구십삼 년도, 그 다음에, 예, 팔십오 년도, 천구백구십구 년도, 팔십오 년도 굉장히 귀하죠. 구십구 년도, 예, 구십구 년도, 예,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 상태 굉장히 좋네요. 아, 이천십구 년, 얘는 이천십구 년인가요? 아, 예, 이천십구 년이네요. 예, 이천십구 년, 예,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이 사용제로 벌써 그 돌아다니나 봐요. 예. 그 이천십구 년은 이천만 개 찍었으니까요. 네. 구십삼 년, 예, 구십구 년. 굉장히 좋은 동전들만 보내줬네요. 네. 구십구 년, 구십삼 년, 팔십오 년 이렇게 그 오십 원짜리도 같이 보내줬고 검정이도 같이 보내줬습니다. 아, 예. 항상 그 교환은, 어, 예, 굉장히 즐거운 것 같아요. 제가 뭐 없는 부분을 채워주기도 하지만 또 내가, 내가 줌으로써 남을 또 도와줄 수도 있는, 남을 걸 채워줄 수 있는 교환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상 현성군하고 교환한, 예, 물품을 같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